안녕하세요, 땅지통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주택은 차량으로 삼 분 정도 거리에 병의원이나 하나로마트 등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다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권은 괜찮습니다. 이 집은 위치와 관리 상태에 비해 아주 착한 가격에 나와서 촬영하러 가고 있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오늘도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사, 오 미터 정도 되는 포장도를 따라서 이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대형 자동차가 진출입하는데도 전혀 문제없고요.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오늘 물건은 저 집이고요. 상당히 넓어 보이죠? 튼튼하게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었고요. 앞쪽으로 마당 정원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멋있는 조경수도 많이 있고요. 주택은 마당보다 일 미터 이상 높게 자리 잡고 있고요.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양지 바릅니다. 도로의 폭은 사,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 앞에 이 차선 도로에서 포장도를 따라서 이백 미터 정도 이동했고요. 마을 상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진입하면 여기서부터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고요. 도로의 폭은 사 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서부터 물건지 토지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기본 이상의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시청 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삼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기본 생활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는 면소재지와는 차량으로 삼 분 정도 걸립니다. 입구부터 인도 블록이 쫙 깔려져 있고요. 양옆으로 조경수가 많이 있습니다. 대지는 약 이백구십팔 평, 건물은 단독주택 일 층 약 오십칠 평, 지하에 창고 약 사십이 평이 있습니다. 외벽은 치장 벽돌을 쌓아 올렸고요. 지붕은 경사 슬라브 지붕인데요. 기와장을 얹혀놨죠. 대지의 우측 경계 부분에 철제 펜스가 있고요. 하단부 경계 부분에는 경계석이 있습니다.
임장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일상생활에서 필요한 광고와 혜택 보시고 경매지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서경석도 인터넷 가입을 원할 땐 비교원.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보세요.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혜택과 유심 변경 시 최대 삼십만 원 혜택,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 혜택, 세 가지 모두 결합하시면 최대 백팔만 원 혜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하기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 또는 밤 열한 시까지 전화 상담 가능합니다. 고양지원 경매 물건이고요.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 입찰하실 분은 오전 열 시까지 고양지원 경매 법정으로 가시면 됩니다. 물건 소재지는 경기도 파주시 여기에 위치하고 있고요. 계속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밑으로 파주시청이 있고요. 우측으로 동두천시와 연천군, 위로는 휴전선이 있고 좌측으로 북한 개성이 있습니다. 위치는 대략 아시겠죠? 파주시청과 직선거리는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 차량으로 삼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면사무소는 이쯤에 있고요. 여기가 면소재지죠. 물건지에서 차량으로 면소재지와는 삼 분 정도 걸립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포장도를 따라서 이백 미터 정도 이동하면 되고요. 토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주택은 여기 앉혀져 있죠. 지금 바라보는 방향, 이쪽 방향이 북쪽, 이쪽은 동쪽, 서쪽, 남쪽이고요. 주택의 방향이 이렇게 돼 있어서 남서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는 오억 칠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고요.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이억 팔천만 원 정도 됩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가 필요하고요. 일 차와 이 차 유찰이 됐고 현재 삼 차 진행 중이고요. 삼 차가 유찰이 되게 되면 사 차 때는 삼십 퍼센트 더 내린 일억 구천육백만 원 정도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법원 경매 정보는 옥션통.
토지는 두 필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첫 번째 필지의 지목은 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 지역, 면적은 이백구십칠 점 구 평, 두 번째 필지의 지목은 도로, 전체 면적 중에 십사 점 칠 평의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토지의 전체 면적 삼백십이 점 칠 평, 토지의 전체 감정가 삼억 천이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지적도상 두 필지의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고요. 대지와 도로고요. 이 도로가 지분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건물은 이천구 년도에 사용 승인된 단독주택, 지하층 사십이 평, 일 층 오십칠 점 육 평, 건축물 대장상의 공부상 연면적 구십구 점 칠 평, 건물의 전체 감정가 이억 오천구백만 원 정도 잡혔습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는 단독주택, 지붕은 철근 콘크리트 경사 슬라브 지붕으로 되어 있고 지층은 창고, 일 층은 단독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고요. 현관을 들었으면 거실과 주방이 있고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 안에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있고요. 방 하나가 더 있죠. 두 번째 방에도 욕실이 있고요. 거실 욕실은 여기 서재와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주택은 약 오십칠 평이죠. 서재까지 합치면 방은 세 개, 욕실도 세 개입니다. 주택 밑에는 지하 창고 공간이 있고요. 약 사십이 평입니다. 전체 감정가는 오억 칠천만 원 정도 잡혔는데요. 현재 최저가는 이억 팔천만 원 정도 되죠. 땅값도 안 되는 수준이고요. 건물 가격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권리 분석이고요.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권리 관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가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가 되는 기준 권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최선순위 설정일자를 포함해서 밑으로 된 등기는 전부 다 말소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 없습니다. 참고로 현재 소유자는 이천이십삼 년에 건물과 토지를 오억 정도에 매입한 실거래 이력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점유자가 있는데요. 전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대항력 없고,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권리 분석을 해놓은 건데요. 옥션통에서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굳이 열어보지 않아도 한눈에 보게끔 여기에 기재해놨습니다. 등기된 부동산에 관한 권리 또는 가처분으로 매각으로 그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 해당 사항 없고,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비고란에는 참고사항과 주의사항이 적혀져 있고요. 일괄 매각, 토지와 건물 한꺼번에 매각이라는 것이고요. 목록 삼은 토지, 도로를 얘기하는데요. 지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분 매각이라는 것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와 임차인 현황, 등기부 현황으로 권리 분석을 해봤는데요. 하자 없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비교원.
육십만 명이 선택한 인터넷 비교원은 현금 사은품 누적 구백팔십삼억 이상이며 서울보증보험에 팔억 이상 보험 가입된 국내 유일한 이십삼 년 동안 검증된 안전한 법인 회사입니다. 옥션통은 더 쉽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더 저렴한 법원 경매 정보 사이트입니다. 회원 가입 시 십 일 무료, 정상가로 가기 전 다시 없을 파격적인 할인이고요. 이벤트는 예고 없이 종료됩니다. 오늘도 땅지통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회원님 감사드리겠습니다. 신용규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고요. 박미선님 땅이웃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그제 가입해 주신 회원님도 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후원금은 땅지통한테 큰 힘이 됩니다. 이 후원금은 영상 제작과 좋은 일에 사용하도록 하겠고요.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부동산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땅지통한테 연락 주시면 무료 상담 가능하고요. 먼저 멤버십 회원이라는 등급과 닉네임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매물 촬영 및 영상 제작 문의도 상담 가능하고요. 매물 주소와 매매 금액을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검토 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궁금한 사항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세부에서 세부 라이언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